요건 뭘까요? 합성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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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 아, 4 넣고 4 넣은 거랑 6 넣고 6 넣은 거랑 똑같다고? 그럼 어떻게 할까? 진짜로 두 가지가 있죠. F 합성 F라는 함수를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F4 넣은 걸 그대로 다시 넣는 것도 있겠죠. 고민해보자. 4를 넣자 그냥. 자, F4를 구하고 F6을 구할게요. 자, F4는 4, 4, 16 마이너스 16 더하기 5 럭키비키 A죠. 됐나? 그럼 이 친구는 그냥 A다로 퉁칩시다. FA 구하는 거고, 그 다음 6 넣자. F6은 36에 6, 4, 24 더하기 A가 되겠죠. 얘는 얼마고? 12가. 그럼 A 더하기 12가 되겠네. 얘는 A 더하기 12를 F에다가 집어넣어라 이 말이죠. 됐나? 얘가 12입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한 번 더 해줄게요. 일단 A 집어넣어라. FA 구하는 거니까 A제곱 빼기 4A 더하기 A고, 얘는 AX 자리에다가 A 더하기 12를 넣는 거지. 그 말은 즉슨 A 더하기 12의 제곱 그리고 빼기 4의 가로 열고 A 더하기 12 더하기 A, 이거 정리해서 풀어제끼라 이 말인 거네. 가자. A제곱 빼기 4A 더하기 A의 A제곱 2 짠짠 24 A의 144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8 더하기 A다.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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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고, 그 다음에 요렇게 날리면 20A죠. 왼쪽으로 넘어가 풀어. 빼기 24A 한 개 나왔네요. 그 다음에 144랑 48이랑 째끼라고 테라. 얼마고? 90, 96이가 96 플러스 96이네요. 그럼 A는 빼기 4, 4, 16 빼기 4가 되겠네. 그럼 A를 구했어. 따라서 fx는 x제곱 빼기 4x에 빼기 4였던 것이고, 여기다가 f2 값을 구하라고 하오니 2를 집어넣어서 창창 자라자라 창창, 정답은 빼기 8이겠네. 된다. 넘어갑시다. End.